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사무엘상 10장 27절 말씀. 아멘. 어떤 사람은 가장 미약한 지파였던 베냐민 지파에서 왕이 선출됨을 보고 어떻게 힘없는 지파 출신의 왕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하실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가끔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 부분은 많이 경험해서 아는데요. 저건 하나님이 뭐라 하셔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경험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우리를 우리보다 잘 알고 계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하는 사실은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과 상황들이 때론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시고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이러한 복된 삶을 우리는 선물 받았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하실 일이 없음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가끔 저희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일하심에 대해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방해할 때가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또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음을 잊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만 바라보며 순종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코로나로 인해 아직도 힘들어하고 있는 이들 가운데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로 세워진 대통령과 위정자들 붙들어 주셔서 오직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속히 찾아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